세종시 조치원 서창리 시행부지 매매 마이너스 대단위 아파트 전용부지. 세종시 북부권의 개발 핵심지인 서창리에 위치한 대형 시행부지 매물을 소개합니다. 주소 세종시 조치원읍 서창리, 총 토지면적 이만 백사십오에 삼천육십팔 점 팔오 평, 매매가 육십이억 원, 평당 약 이백이만 원. 이 부지는 현재 건물이 없는 순수 토지 상태로 지상 지하 모두 건축물 없음. 주변 기반시설과 접근성이 뛰어나 아파트, 타운하우스, 상업시설 등 개발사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입지 장점, 고려대 조치원 캠퍼스 도보 오백 엠, 홍익대학교 세종캠퍼스 인근, 국도 일 호선 접경 교통 편의 우수, 교육청, 공설운동장, 대단위 아파트 단지 인접, 세종 서북부 개발지구 핵심 입지. 투자 매력 포인트, 평당가 이백만 원 초반대의 희소가치 높은 대지, 세종시 중심 생활권과 인접한 미개발 지역 프리미엄, 개발 완료 시 높은 환금성과 가치 상승 기대, 주변 시세 평당 사십만 오백만 원 수준 대비 매우 경쟁력 있는 가격, 활용 방안, 중형 아파트 단지 개발, 도시형 생활주택 및 근린생활시설, 복합단지, 임대 수익형 타운하우스 단지, 문의 RE/MAX 동연, 공사사 팔육이 이일공공 공일공 삼구삼사 구구이.